오늘은 유익하게 하심이라, 유익하게 하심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어, 너희들이 신령한 것을 알기를 원한다, 어, 이렇게 얘기했는데, 여기서 신령한 것이란 성령의 은사를 말하는 겁니다. 어, 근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성령의 은사가 굉장히 강하게, 예, 그리고 다양하게 나타났는데 왜 알기를 원했는가? 아, 그들이 겉으로 나타나는 은사의 표면적인 것들은 알았는데 그 이면에 있는 어, 은사에 대한 의미라든가 목적, 어, 그래서 어떻게 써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바울은 나는 너희들이 신령한 것에 대해서 잘 알기를 원한다, 아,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겁니다. 어, 주님을 영접하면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인데, 그리스도인이 되는 순간 어, 성령님이 어, 그 사람 안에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성령님이 즉시로 임하는데, 즉시로 임하는 그 순간에 성령님의 은사도 우리 안에 다 오는 겁니다. 은사가 이미 다 와 있는 건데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사람들도 있고 또 나타나지 않는 사람들도 있죠. 어, 그래서 그리스, 그리스도인이 되면 성령님이 그 즉시로 임했고 그 즉시로 은사가 임한 것이기 때문에 은사에 대해서 어, 나만 특별한 은사를 받았다거나 또 나만 은사가 없다거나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건 굉장히 잘못된 어, 생각이라는 겁니다. 모든 사람에게 은사는 주어지기 때문에 그건 무지한 겁니다. 특별하다거나 없다거나 어, 다 무지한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신령한 은사에 관한 어, 혼돈을 해결하는 첫 걸음으로 어, 얘기한 것이 은사의 보편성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는 성령님이 임하셨고, 어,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성령님이 임하셨고, 또 성령님이 임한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성령님이 각자에게 주시는 은사가 이미 다 와 있다 하는 것이죠. 근데 실제 생활, 신앙생활을 할 때는 이제 은사가 즉시로 나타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한참 있다가 나타나는 사람도 있고, 평생 신앙생활을 했는데 뭐 나는 아무 은사도 없어요, 또 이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왜 그렇게 편차가 발생하는가? 은사에 관한 생각, 그리고 태도, 그리고 사용 빈도, 이것에 따라서 은사가 나타날 수도 있고 사장될 수도 있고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기 생각이 강하면 은사가 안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머리가 팽팽 잘 돌아가는 사람들이 은사가 더디게 나타나고, 또 기독교란 이런 거지, 뭐 은사가 뭐가 중요해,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안 나타납니다. 왜 그러냐? 하나님은 인격적이시기 때문에 그 사람이 원하는 대로, 생각하는 대로, 요구하는 대로, 또 주장하는 대로 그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또 이미 은사가 왔어도 어, 사용하지 않고 가만히 놔두면 어, 점점 사라집니다. 그래서 은사에 대한 인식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어, 은사가 다 어, 없어지든지 어, 왜곡된 생각 때문에 사라지든지 그렇게 되는 거죠. 음, 그 성령의 은사는 다양한 사람들에게 다양한 방식으로 어, 주어지게 돼 있습니다. 왜 다양하게 나타나는가? 어, 교회라는 몸된 구조가 다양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지체의 개념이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은사를 우리가 생각할 때 어, 지체라는 개념을 반드시 붙들어야 되는데, 어, 지체라고 했을 때 은사는 지체 한, 하나의 지체의 것이 아니라 전체 몸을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개인을 위해서 은사를 소유하거나 어, 그것을 개인의 이득을 위해서 또 개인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은 올바로 은사를 사용하는 방법이 아니다 하는 겁니다. 사람들은 자기중심성이 있어요. 그 이제 죄성인데 이 자기중심성이 은사마저도 자기를 강화시키는 데 사용하게 만듭니다. 잘못 사용한다는 거예요. 그 교회라는 구조는 어, 개인이 강해지고 세진다고 해서 개인이 잘 될 수 있는 구조가 아닙니다. 전체 구조가 잘 돼야 개인들이 잘 되는 구조지, 나만 혼자 세진다고 해서 뭐가 되는 구조가 아니에요. 그 몸이 그렇잖아요. 그 내가 몸의 근육을 건강하게 만들려고 근육을 키운다고 어떤 사람들은요 상체 운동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상체는 막 가슴도 막 이만하고 막 팔도 크고 어깨도 막 올라와 있는데 하체를 보면 소녀예요. 하체 운동을 안 해요. 그러면요 상체는 큰데 하체는 이제 얇은 허벅지에 얇은 다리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꽤나 많습니다. 그러니까 위에 드러나는 상체 운동만 한다거나, 또 어떤 분들은요 어, 팔 운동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이, 여기 이두근이요 막 자기 머리통보다 큰데 다른 데는 너무 얇은 거죠. 뭐 그렇게 한 군데만 강해지는 게 건강한 것이냐, 그 사람이 강한 근육을 가진 것이냐, 그렇지 않다고 우리가 평가를 하죠. 그래서 개인 한 지체가 하나만 강화된다고 해서 몸 전체가 절대 건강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라는 건 한 몸이기 때문에 몸을 위해야지 지체가 자기 지체 한 군데만을 위해서 세지고 강화시키고 하면 굉장히 기형적인 상태로 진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은사를 쓸 땐 그렇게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전체 구조를 위해서 써야지 내가 강화되고 내가 세지는 길을 자꾸 선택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우리가 보시면 어, 깔끔한 대칭을 딱 이루고 있습니다. 어, 바울이 일부러 이런 문장 구조를 쓴 거죠. 사 절에서 육 절 보시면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다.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다. 사역은 여러 가지나 하나님은 같다. 이렇게 대칭 구조가 깔끔하게 떨어지죠. 어, 지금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은사, 직분, 사역에 대응하면서 대칭 구조를 딱 이루고 있는 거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은사는 성령님에 대응하고, 직분은 주님께 대응하고, 사역은 하나님께 대응한다. 그 왜 삼위일체 하나님을 은사, 직분, 사역으로 대응시켰느냐? 삼위일체 하나님은 따로 떨어진 것 같지만 한 분이시다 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은사와 직분과 사역도 따로 생각할 게 아니라 하나로 생각해야 된다. 하나의 구조를 위해서 생각을 해야 된다 하는 의도를 가지고 바울이 요거를 삼위일체 하나님께 지금 대응을 시킨 겁니다. 그래서 은사가 우리는 개인적인 것이라 생각하고, 직분은 무슨 명예나 지위로 생각을 하고, 사역은 땀 흘려 일하는 노동의 개념으로 자꾸 생각을 하는데, 이게 따로 접근할 게 아니고 은사는 직분을 위해서 있는 것이고 직분은 사역이 따르기 때문에 결국 셋은 하나다. 이 개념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 뭐 삼위일체 하나님도 마찬가지죠. 삼위일체 하나님의 특수성이라고 한다면 어, 세 위가 존재하지만 결국 하나고, 세 분 하나님이 한 분 하나님이시고, 세 분 하나님은 서로가 서로를 향해 계시고 서로가 서로를 위해 계시고, 그렇게 향하고 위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부인하시는 특성을 가지고 있다 하는 거죠. 아들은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종의 형체를 입어서 죽기까지 아버지에게 복종하셨고, 또 아버지는 그런 아들을 사랑하셔서 아들에게 모든 것들을 다 주시고, 어, 직접 이루실 수 있지만 무조건 아들을 통해서 모든 일들을 이루셨다는 거죠. 또 성령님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어, 아들의 말을 가지고 아들의 것을 가지고 성도들을 가르치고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아들의 것을 알리셨다. 그리고 항상 아들을 드러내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이 전부 다 자기 부인을 하시는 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은사 사역을 할 때도 어, 또 어떤 직분을 가지고 사역을 할 때도 당연히 자기를 부인하고 다른 사람들을 세워주고 다른 사람들을 향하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내 것을 부인하고 일을 해야 된다 하는 것들을 말하기 위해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은사와 직분과 사역으로 지금 대응시키고 대칭해 놓은 겁니다. 어, 뭐 이런 것 그러니까 이런 개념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은사 사역을 해야 되고, 그렇게 사역을 할 때 우리가 충만을 이룰 수 있고 교회의 몸동, 몸된 구조가 건강해짐으로 말미암아서 그 안에 있는 개개인들도 결국 건강해진다 하는 개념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게 바로 성령의 은사를 주신 목적이다 하는 것을 바울은 성도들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알기를 원했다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은사가 굉장히 강하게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사 때문에 분열이 생겼죠. 파당이 갈라졌죠. 왜냐하면 나를 부인하고 상대를 위하기 위해서 주신 은사였다는 것을 모르는 상태로 그 은사를 가지고 자기를 강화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자기가 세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분열이 생기는 거죠. 또 고린도 교회에서 나타난 은사에 관한 특수, 특수한 그 왜곡됨은 어떤 특정한 은사에 치중하는 경향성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에 보기에 어, 굉장한데 하는 은사가 대단한 은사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자기들이 선호하고 자기들 보기에 저게 괜찮은 은사 같아 라고 생각되는 은사에 치중하고 그걸 높여, 높이 생각하는 어, 그런 경향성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유독 그 은사에 대해서만 어, 특별히 에, 의미를 부여했다 하는 겁니다. 음, 뭐 시대적으로 혹은 상황적으로 어, 중요한 은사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아, 근데 그게 에, 뭐 경중이 있고 차등이 있느냐 그런 건 또 아니에요. 그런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경중을 매겼다는 거죠. 하늘로부터 주어진 신령한 은사인데 땅의 개념을 가지고 어, 순위를 매기고 순서를 부여해서 어, 경중을 매긴 겁니다. 그, 그런 일들이 생겨나는 이유는 그 은사를 통해서 결국엔 자기를 강화시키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 그 여러분들이 어떤 은사를 받았든지 간에 그걸 가지고 나를 강화시키려고 하면 그 사람 망합니다. 그건 백 퍼센트예요. 자기가 세지려고 하고, 그게 은사자들의 특징입니다. 지금 은사 가지고 자기 막 예언하고 막 통변해주고 병 고치고 막 귀신 쫓아내고 하면서 상대방을 조종하죠. 그 사람을 내 사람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죠. 어, 그러면은 반드시 망하게 돼 있습니다. 성령님이 주시는 은사는 내가 나타날 이유도 없고 필요도 없어요. 왜냐하면 성령님, 성령 하나님 자체가 항상 누구를 나타내시냐면 주님을 나타내세요. 그 성령님이 주신 은사를 받은 은사자도 그 은사를 사용하면 누가 나타나야 되는가? 항상 주님이 나타나야 됩니다. 성령님이 그렇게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사람이 정말 제대로 성령님의 은사를 받았고 그가 제대로 사역을 하면 그 사람이 사역을 하면 할수록 누가 나타나야 되느냐? 자기가 나타나면 안 돼요. 주님이 나타나셔야 돼요. 그래야 제대로 사역을 하고 있는 것이고 제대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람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하나님의 영이 이끄는 대로 움직이지 않으니까 자기가 나타나죠. 자기가 세지려고 하고 그래서 역효과가 나고 분열이 생기죠. 모든 은사자들이 다 자기를 나타내려고 하다 보니까 분열이 생겨났다는 겁니다. 그게 고린도 교회의 지금 상황이에요. 그래서 영적인 은사자들은 누가 필요하냐? 반드시 권세자가 필요합니다. 권세자의 권세 아래 들어가지 않고 자기 혼자 독립적으로 은사를 쓰는 사람들은 다 자기를 강화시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은사가 강하게 나타나면 나타날수록 반드시 권세자인 목사의 말을 들어야 되고 어, 그 권세자 아래서 어, 순종을 해야 그 은사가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 사람들이 막 추종하기 시작하고 그 사람을 찾기 시작하고 이제 그 사람은 따로 떨어져 나가서 권세자에게서 떨어져 나가서 튀어나가게 되죠. 그래서 혼자 어, 뭐 기도원을 한다든지 은사사역을 한다든지 집에서 한다든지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 구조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그게 그 전체 구조라는 교회 구조라는 공동체 안에 속해 있으면서 사역을 하라고 주신 건데 어, 벗어나서 혼자 독단적으로 사역을 하기 때문에 그게 망하는 길이 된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 사람들은 보이는 것 그리고 멋있는 것에 현혹되기 때문에 그래요. 보이게 드러나면 뭐가 되는 것 같고 보이지 않게 하는 은사들은 별 볼 일 없는 것 같은 거죠. 여러분, 그게 속는 겁니다. 그 여러분의 몸 중에서 보이는 것이, 여러분들이 치장하는 건 항상 보이는 데잖아요. 그래서 대개 이제 얼굴들을 치장하고 어, 또 살을 빼는 이유, 운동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 몸매를 세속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어, 열심히 운동을 하시고 어, 살을 빼는 거잖아요. 그 보이니까 그게, 그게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걸 강화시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솔직히 여러분들에게는 보이지 않는 면들이 훨씬 중요합니다. 뭐 영혼이나 생각이나 뭐 이런 거는 그냥 제쳐두고라도 그냥 기능적인 몸에 있어서도 보이지 않는 장기들이 훨씬 중요해요. 그래서 건강은 전부 다 내장 쪽에 있는 것들이 다 결정을 하죠. 위가 나쁘든지 장이 나쁘든지 간이 나쁘든지 어, 뭐, 뭐 갑상선이 나쁘든지 뭐 식도가 나쁘든지 이러면요 다 병이 생기는 거예요. 그 소화기관 자체가 뭔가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면 그게 모든 것의 병의 근원이 됩니다.
어, 그래서 사실은 바깥에 있는 보이는 것보다 안에 있는 것들이 훨씬 중요한 거죠. 근데 우리는 자꾸 보이는 것에 치중하고 보이는 것에 현혹되는 거죠. 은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겉으로 보이기에 멋있는 거, 막 누가 막 딱 보면 뭐가 막 보이고 예언을 하고 막 멋있게 말을 딱 해주면 하, 너무 멋있어. 나도 저 은사 갖고 싶다. 내 은사가 아닌데 그걸 탐내는 사람은요, 나를 강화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그런 열매로 나타나는 겁니다. 성령님이 주시는 열매는, 은사는 각자에게 맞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능력은 나에게 주신 은사를 가지고 나에게 주신 위치를 지키는 것. 그게 진짜 능력입니다. 어떤 분들은요, 성령님이 왜 그런 은사를 주셨는지 몰라도 맨날 화장실 청소만 하시는 분이 있어요. 맨날 뭐 주차장에 가서 봉사하시는 분 있고, 맨날 교회 쓸고 닦는 분 있고, 반만 하시는 분도 있고. 그것도 은사입니다. 기능적인 은사가 있어요. 성령님의 은사가 있고 기능적인 은사가 있어요. 그래서 고린도전서에 나오는 은사장에 나오는 은사는 요것들, 요것들은 이제 초자연적인 성령님의 영적인 은사들 아홉 가지를 우리에게 대표성으로 알려주신 것이고, 로마서나 이렇게 다른 바울서신 같은 데 보시면 여러 가지 다양한 은사들이 몇 가지가 나오냐면 스무 가지가 넘게 나와요. 그건 기능적인 은사를 주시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는 가르치는 은사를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섬기는 은사를 주시고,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 이유는 어떤 영적인 초자연적인 은사 외에도 몸을 써서 움직이는 기능적인 은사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기능적인 은사를 주셨을 때 어떤 사람은 항상 손에 물이 닿는 은사를 써야 하는 사람도 있고, 화장실 청소만 해야 되는 사람도 있고, 매일 청소 쓸고 닦는 은사를 가진 사람도 있는 거죠. 그런데 그 자리에서 그 위치를 지키는 게 능력이에요. 왜 나는 맨날 이렇게 굳은 일만 해야 되나? 그게 성령님이 주신 은사이기 때문에 굳은 일만 하는 거죠. 그럼 제가 왜 나는 맨날 이렇게 설교만 해야 되나? 여러분도 다 하세요. 돌아가면서 설교하세요. 어, 저도 앉아서 좀 들을게요. 그러면 여러분이 기쁘시겠습니까? 아, 뭐 일견 좋은 분, 그 부분도 있겠죠. 근데 진리가 왜곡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죠. 잘못 해석하는 바람에 잘못된 설교를 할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그래서 자기에게 주어진 위치, 거기를 지키는 게 능력이에요. 마귀가 그렇게 아름다운 천사였는데 왜 마귀가 됐는지 아십니까? 자기 위치를 떠난 거예요. 자기 위치를 지키지 않은 천사들 삼분의 일을 데리고 땅으로 떨어진 거죠. 위치를 지키지 않는 게 마귀예요. 여러분들이 왜 늘상 마귀에게 유혹당합니까? 내 위치를 지키지 않으니까 그런 거예요.
마귀가 좋아하는 거죠. 그리고 주님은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그러잖아요. 내 위치를 가만히 지키고 있으라는 거죠. 여러분, 위치 지키면서 가만히 있는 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가만히 있는 게 사실은 제일 쉽죠. 아니, 사람이 할 수 있는 일 중에 제일 쉬운 게 뭡니까? 가만히 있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하고. 근데 하나님은 왜 그걸 하라고 합니까? 어려우니까 하라 그러죠. 사람들은요, 가만히 있는 걸 못해요. 그 마귀가 그걸 우리에게 요구하는 거죠. 야, 네가 움직여야지. 빨리 움직여야지. 해, 해. 네가 이뤄야 돼. 가만히 있으면 밥이 나오냐, 떡이 나오냐, 돈이 나오냐. 움직여야지. 어디 가서 돈을 꾸기라도 해야지. 연락이라도 해봐야지. 여러분, 그렇게 해서 돈을 꾸면요, 그거 해결이 된 것 같죠? 그거 해결이 안 된 거예요. 빚이 생겼죠. 뭐 누가 또 요새 또 그냥 꿔줍니까? 이자 늘죠. 그러면요, 문제가 점점 더 눈덩이처럼 커지는 겁니다. 그냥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승부를 봐야지, 여기저기 전화하고 여기저기 돈 꾸러 찾아다니면 사람 인생 굉장히 그 비참해집니다. 좋을 땐 되는 것 같고 안 좋을 땐 안 좋을 것 같으니까 가만히 있질 못하죠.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라는 건 너희들 현상에 잡히지 마라. 네 생각에 잡히지 말라는 뜻이에요. 내 생각에 좋으면 좋은 거고 내 생각에 안 좋으면 안 좋은 겁니까? 내 생각이 전지전능합니까? 그걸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가만히 있으라는 건 하나님을 기다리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 올 때까지. 그걸 못하니까 우리가 마음이 이리저리 뛰어다니고 널뛰는 거죠. 위치를 지킨다는 건 환경에 잡히지 않는다는 겁니다. 비바람이 불고 천둥이 치고 벼락이 때려도 그냥 거기 있는 거예요. 거기 위치를 지키면서 충성하면 하나님이 자연 만물도 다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우주를 돌려서 다 우주를 운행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내가 내 위치를 지킬 때 온 우주의 영광이 나에게 오는 거죠. 기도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열심히 기도했는데 어, 기도 응답이 안 와. 그러면 실망해요. 응답이 안 했다고. 또 응답되면은 또 길길이 뛰면서 막 기뻐하면서 내가 기도해서 또 응답 받았다 그러고, 내가 금식해서 응답 받았다 그러고. 금식해서 받은 게 아니고 하나님이 응답해 주셔서 응답 받은 거예요. 내 공로가 거기 들어갈 게 뭐가 있습니까? 금식을 기도 응답 받으려고 금식을 한 건 그건 떼를 쓴 거죠.
금식의 원인, 근본적인 이유는 뭡니까? 하나님이시죠. 예수님 그러잖아요. 신랑이 있을 때 금식하는 거 아니다. 너희가 신랑을 잃어버리면 그때 금식해라. 금식의 원인도 이유도 목적도 전부 다 주님이에요. 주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금식하는 거지 뭐 내 기도 응답 떼쓰면서 잃어달라고 금식하는 건 결국 나를 위해서 금식하는 거죠. 언제 한번 하나님을 위해서 금식해 본 적이 있습니까? 주님을 달라고 금식해 본 적이 있습니까? 떼를 쓰느라고 굶은 거죠. 하나님의 지혜는 내 지혜랑 다르죠. 우리의 경우의 수를 넘어가는 무한대 수를 가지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지혜이고 하나님의 응답인데, 우리는 좋지도 않은 머리를 계속 굴려가면서 어, 내 인식 안에서, 내가 셀 수 있는 가짓수 안에서 자꾸 응답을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질 못하는 거죠. 내 생각대로 안 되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늘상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너희는 좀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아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합한 기도를 했다면 그게 어떤 기도든지 다 응답이 된 겁니다. 거기서요 수준 차이가 나는 거예요. 기도해 놓고도 그냥 불안해서 안절부절하고 안달복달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의 뜻, 마음을 기다리면서 그 뜻 안에서 어, 기도를 한 사람은요 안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구했기 때문에. 그래서 언제 움직여야 되느냐? 하나님이 움직이라고 할 때 그때 움직이면 됩니다. 근데 언제 움직이고 언제 기다리느냐, 그 결정을 내가 하면 안 돼요. 일단은 하나님 앞에 앉아 있어야죠. 그 때가 되면 하나님이 움직여라 하면 그때 움직이면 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종종 기도, 우리 이렇게 어, 송구영신 예배 하면은 이렇게 기도 제목을 써서 내시잖아요. 제가 그거 이제 계속 보면서 어, 기도하는데, 종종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면 기도 응답이 다 됐습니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 왜 그러냐면 그만큼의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이죠. 여러분들이 그 기도 응답을 적어냈을 때는 빨리 되기를 원하시죠. 그런데 그만큼의 시간이 필요해야 응답이 되는 기도 제목들이었기 때문에 그 정도의 시간이 걸린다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원하는 타이밍에 기도 응답이 다 되잖아요. 그게 복이 아니고, 아니고 오히려 그게 나에게 유익이 안 돼요. 오히려 저주가 될 때도 있고. 그래서 나의 타이밍과 하나님의 타이밍이 다르다 하는 것을 인정하고 아는 지혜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기다릴 줄 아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자기의 위치를 지키면 다 오는 거예요. 그게 몸이라는 구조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눈은 눈 자리에 있어야 되고 입은 입 자리에 있어야죠. 팔이 입에 가서 붙고 다리가 머리에 붙으면 그게 사람입니까?
그래서 세상 모든 일에도 각자의 자리가 있듯이 교회 구조도 각자의 자리가 있다. 그게 몸이라는 구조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자기 위치를 지킬 때 온전한 사람인 것처럼 어, 교회도 자기 위치를 지킬 때 세상이 요동치고 흔들려도 우리는 진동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진동하지 않는 나라에 속해서 진동하지 않는 나라를 받은 사람들이 교회이기 때문에. 그래서 각자의 자리에서 은사를 상대를 위해서 사용하면 어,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치유를 받게 돼 있어요. 근데 교회에 와서 왜 상처를 받습니까? 자기 자리도 아닌데 자기가 월권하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쓰라고 준 걸 나를 위해서 강화시키려고 쓰고 하니까 막 서로 상처를 받는 거예요. 그 아픈 사람이 있으면 치유 은사 있는 사람이 기도해주면 되고, 또 마음이 어려울 때 방언할 때 통변 은사 있는 사람이 방언 통변해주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예언의 말씀 전달해주고. 예언은 사람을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위로를 받고 세워주는 하나님 말씀을 전달해 주니까 서로 서로 위로를 받고 또 세움을 받고 치유를 받고 또 영혼이 강건해진, 강건해지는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성령 안에서 한 몸은 서로가 서로를 채워주는 거지, 그 서로가 서로를 질투하고 시기하는, 은사자들이 이게 굉장히 심합니다. 시기 질투하는 거. 그런 걸 하고 있으면 서로 교회 안에서 치유받는 게 아니고 상처를 받는 거죠. 바울은 은사에 대해서 뭐라고 했냐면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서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은사가 영생이라는 거예요. 영생이 뭡니까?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죠. 그러니까 은사는 누구를 알아간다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주신 거예요. 은사는 영생이라. 그리스도를 어떻게 알아갑니까? 그리스도가 어떻게 사셨는가? 그분이 어떤 분이셨는가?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근데 그걸 알아가기 위해서 주신 것이 은사라는 거죠. 그래서 은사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섬기는, 또 구제, 다스림, 긍휼, 사랑 이런 거 전부 다 은사입니다. 굉장히 다양한 은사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다양한 은사들이지만 한 성령 안에서 같은 주를 섬기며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하나가 이루어지는 것, 이게 신령한 은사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은사에 관한 부분을 우리가 계속 십이 장을 통해서 다룰 건데, 아마 같은 얘기를 계속 반복할 겁니다. 제가 한 얘기 또 하고 한 얘기 또 하고.
왜냐면 성경이 한 얘기를 또 하고 있으니까 또 반복하겠죠. 어제 한 얘기 오늘 또 하고, 오늘 한 얘기 내일 또 하고 그렇겠죠. 그만큼 은사에 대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머리에 각인을 시키셔야 돼요. 그래서 한 얘기를 또 하는 거예요, 바울도. 그래서 은사는 굉장히 중요한 무기가 될 수도 있고 칼이 될 수도 있고, 이게 요리하는 칼이 될 수도 있지만 잘못해서 상대를 베게 만드는 무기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잘못 쓰면. 그래서 중요하기 때문에 반복할 것이고, 어, 반복한다는 건 그만큼 여러분들이 은사에 관한 오해가 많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은사에 관한 건 중요하게 다루는 것이기 때문에 어, 머리에 각인을 시키셔야 돼요. 그래야 다른 또 은사자분들이 많이 오시면 여러분들이 거기에 휩쓸리시면 안 돼요. 그 사람이 대단한 은사를 가졌다고 해도 어, 여러분보단 못한 겁니다. 여러분들은 영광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이잖아요. 들어간 사람들이잖아요. 어, 영광은 모르는 사람들이 오기 때문에 은사와 기름 부음을 가지고 지성소로 밀고 들어가신 분들이 다시 그 영광을 가지고 나와서 그 은사자들을 다스리는 거예요. 그 다스림의 권세를 여러분들은 먼저 가지셨기 때문에 아무리 뭐 은사가 뭐 하늘을 날아다니고 뛰어나도요, 여러분 그런 거에 눌리시면 안 됩니다. 은사자들은 다스림을 받아야 돼요. 그 여러분들이 영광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다스리는 사람들이다 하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고린도전서 십이 장의 내용들을 통해서 은사에 대한 오해와 또 은사에 대한 중요한 의미와 개념들을 잘 숙지하셔서 여러분들이 가진 은사로 교회를 세우시고 또 공동체를 유익하게 하심으로 결국에 그 일들을 통해서 나도 세워지게 된다 하는 경험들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